선생님께서 웬만하면 좋은 대학을 가라고 하시는데 그러한 이유가 있을까요?
일단은 좋은 대학을 가면 거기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. 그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식을 논하고 철학을 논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. 그러니까 그 의미는 뭐냐면 내가 보고 영감을 받고 뭔가 따라 모방하고 뭔가 배워갈 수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야. 그래서 간혹 가다가 뭐 교실에서 아이들이 이제 수업을 하고 학원을 들어오게 되면 아, 오늘 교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아, 뭐뭐가 너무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너무 힘들었다. 뭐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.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그런 분위기가 싫고 내가 더 좋은 분위기를 찾아가고 싶으면 당연히 더 좋은 문화를 따라가야 되는 건데 무조건 높은 학교, 좋은 학교가 맹목적으로 좋다라는 의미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에서 내가 갈 수 있는 것보다는 좀 더 나은 대학을 가는 게 내가 거기에서 조금 더 나보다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을 만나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나에게 기회를 주지 않을까? 왜냐면 변화가 없으면 진보도 없는 거거든. 근데 변화를 하려고 하면 나에게 뭔가 자극이 되는 게 있어야 돼. 그게 나에게 변화를 주고 뭔가 나아갈 수 있는 자극을 줄 수 있는 거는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들, 그리고 나보다 훨씬 좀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을 봤을 때, 아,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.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을 때 그 방향을 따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건 비단 공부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뭐 코딩을 좋아한다 그러면 나보다 코딩을 더 잘하고 아이디어가 좋고 기획력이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뭔가 프로젝트를 해본다는 거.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공간으로 가야겠지. 그 내가 조금 더 좋은 교육적 토론과 어떤 철학적 메시지를 서로 공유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공간으로 옮겨가야 되지 않을까? 제일 교육에서 중요한 거는 모방이야. 모방이, 그 모방이 나를 점점 발전시키는 거거든. 그때 모방의 기준은 나보다 좀 더 낮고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이어야 되겠지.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얘기하지. 지금 현재 네가 있는 위치보다 그리고 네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공간으로 갈 수 있게 더 노력했으면 좋겠다고. 그래야 내가 미래에 대한 부분도 좀 더 나은 꿈을 꿔볼 수 있지 않을까?